여러분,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혈관이 막혀서 갑자기 쓰러지면 어쩌지? 혹시 내가 치매에 걸려서 가족 얼굴도 못 알아보면 어떡하지? 생각만 해도 두려운 일이죠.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심각한 질환을 막는데 큰 힘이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. 바로 올리브유입니다. 오늘은 단순히 올리브유가 몸에 좋다더라가 아니라 왜 좋은지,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, 그리고 실제 연구와 사례까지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도록 풀어드리겠습니다. 왜 올리브유인가? 기름은 보통 몸에 해롭다고들 하죠. 그런데 올리브유는 다릅니다. 우리가 흔히 쓰는 기름은 포화 지방이 많아 혈관을 막습니다. 반면 올리브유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, 특히 올레산이 풍부합니다. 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속 염증을 줄여줍니다. 또한 올리브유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들어있어 혈관 벽 손상을 막아줍니다. 마치 혈관 청소부처럼 작동하는 거죠. 스페인에서 칠천 명을 대상으로 한 프레딘메드 연구에서는 올리브유를 꾸준히 먹은 그룹에서 심근경색과 뇌졸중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즉, 올리브유는 그냥 기름이 아니라 혈관을 지키는 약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. 치매 예방과 뇌 건강. 올리브유는 혈관뿐만 아니라 뇌도 지킵니다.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저하가 아닙니다. 뇌 속 신경세포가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로 손상되며 점점 기능을 잃어가는 병이죠. 그런데 올리브유 속 항산화 물질이 이 과정을 억제해줍니다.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알츠하이머 치매의 원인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막아줍니다. 그리스, 스페인, 이탈리아 사람들이 치매 발생률이 낮은 것도 지중해식 식단에 올리브유가 빠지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실제 사례와 이야기예요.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이 있습니다. 혈압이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불안정했죠. 우리 집안은 심장병 집안이라 어쩔 수 없다 하셨습니다. 그분께 생활습관 개선을 권했고 그중 하나가 매일 아침 올리브유 한 스푼이었습니다. 처음엔 시큰둥했지만 육 개월 뒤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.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정되고 혈압도 조절된 겁니다. 또 다른 사례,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던 지인의 어머니. 지중해식 식단과 올리브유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증상이 악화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. 물론 완치의 개념은 아니지만 뇌 건강관리에 중요한 도움이 된 거죠. 올리브유 제대로 먹는 법. 자, 이제 중요한 질문. 올리브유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? 첫째, 언제 먹을까? 아침 공복에 한 스푼이 가장 좋습니다. 위에 부담이 없고 대사 활성화에도 도움됩니다. 또는 식사 중에 채소나 생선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좋아집니다. 둘째, 얼마나 먹을까? 하루 한 스푼, 약 십오 밀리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. 많이 먹으면 칼로리 과잉으로 체중이 늘 수 있습니다. 셋째, 어떤 제품을 고를까?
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, 냉압착, 산도 영 점 팔 퍼센트 이하. 빛 차단되는 어두운 유리병 제품이 좋습니다. 넷째, 어떻게 조리할까? 샐러드 드레싱으로 빵 찍어 먹기, 데친 채소나 생선 위에 살짝 뿌리기. 주의할 점은 고온에 오래 가열하지 말 것. 튀김보다는 생으로 먹는 게 효과적입니다. 오해와 진실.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. 올리브유 많이 먹으면 살 빠진다? 아닙니다. 칼로리가 높아 오히려 살이 찔 수 있습니다. 올리브유는 다 똑같다? 아닙니다. 정제된 퓨어 올리브유는 영양이 떨어집니다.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확인하세요. 한국 음식에도 맞을까? 맞습니다. 된장국, 나물, 두부에도 잘 어울립니다. 요리 끝에 살짝만 넣어도 풍미가 살아납니다. 생활 속 활용법. 하루를 시작할 때 미지근한 물 한 잔과 올리브유 한 스푼. 점심에는 샐러드 드레싱으로. 저녁 반찬에는 두부나 구운 채소 위에 마무리. 간식으로 빵이나 고구마에 살짝 찍어 먹기. 이렇게 하루 세 번 습관화하면 혈관과 뇌 건강이 달라집니다. 오늘은 올리브유 한 스푼이 어떻게 혈관을 청소하고 뇌를 지켜 치매까지 예방할 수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분, 중요한 건 특별한 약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. 식탁 위의 작은 선택이 십 년, 이십 년 뒤 건강을 결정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나는 이렇게 올리브유 먹고 있다 공유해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